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주윤발이라는 별명은 누가 붙여준 거예요?
아, 제가 이게 노래교실 이렇게 다니면서 홍보를 하다가 이 노래교실 그 김현진 선생님께서 저보고 또 이제 주윤발 닮았다고요.
네. 네네. 유명한 분이죠.
평소에 그렇게 한번 소개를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현장에서 소개를 하니까 어떻게 반응이 좋던가요?
좀 싸늘한 데도 있고요.
아, <laughs> 어,
하나도 안 똑같다고 하는 데도 있고요. 어디 그냥 또 가면 많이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네.
오늘 그나저나 하동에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네네. 아, 오늘 하동 이제 공설 시장에서요. 번영회에서 이렇게 이제 시장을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또 오랜만에 고향분들과 함께하는 무대여서 어떠세요?
네.
다른 데서 노래하는 거랑 고향에서 노래하는 거랑.
아유, 집에서 노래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 확실히 집이 최고잖아요.
네.
확실히 마음도 훨씬 더 편하고요. 그리고 또 노래 소리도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마음이 편해서.
네. 그렇죠.
그러게요. 이제 우리 하동분들이 다 우리 막 아들, 손주처럼 이렇게 바라봐 주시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요즘 많이 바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또 손빈아 씨도 뭐 개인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고요.
네.
그죠?
그렇죠.
채널 이름이 뭐죠?
제 이름을 따서 손빈아 TV입니다.
손빈아 TV.
네.
요즘 뭐 인기가 날로 치솟고 있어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홍보 좀 하세요.
네. 아, 손빈아 TV 홍보요? 일단 손빈아 TV 들어오시면 일단 각종 이제 저희가 커버를 다양하게 이제 장르 가리지 않고 이제 다 다양하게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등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산행 브이로그도 많이 올려놓기 때문에요. 그래도 재밌게 또 시청하실 수 있어서 많이들 찾아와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커버송과 또 일상 브이로그까지 다양하게 올리고 있는데, 요즘 뭐 각종 텔레비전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을 하고 있는데, 요즘 또 서바이벌 프로그램에도 네, 이렇게 반갑게 얼굴을 비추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네.
어떠세요? 일반 프로보다 서바이벌 프로에 나가니까 떨리지 않던가요?
제가 처음 이제 서바이벌 프로그램 나왔을 때, 그 미스터 트롯에 나왔는데, 그때 한번 이제 제가 이 통편집이라는 걸 겪고, 네.
음. 네. 아, <laughs> 네네네.
<laughs> 통편집이라는 걸 겪고, 이제 이번에 그 MBC에서 한 이제 최 엔터테인먼트라는 그런 방송에 출연을 했는데, 확실히 처음보다는 확실히 좀 더 편안하더라고요.
네.
노래 부르는 것도 그렇고요.
음,
그리고 일단 제가 욕심이 생기니까, 이제 뭔가 멘트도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리액션도 좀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노래 부를 때도 처음보다 확실히 긴장을 덜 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확실히 그 통편집이라는, 네, 돈 주고도 할 수 없는 큰 공부를 해서 앞으로 갈수록 더 잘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네. 아, 열심히 저 노력하겠습니다.
네.
하동을 알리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이제 다른 곳에 가서도 우리 하동 출신으로서 하동 홍보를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네, 어떻게 하동 얘기를 하면은 또 다른 지역 분들 반응은 어때요?
다들 놀라시죠? 네.
왜요?
일단 다들 저 보고 이제 좀 이렇게 시골에 살지 않을 것 같이 이렇게 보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도시나무로 보인다.
네. 이거 뭔가 좀 약간 제 자랑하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아, 맞네요, 자랑이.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또 하동하면 또 이제 많이 요즘 하동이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 우리 동원이 가수 때문에 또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렇죠. 우리 또 하동이 낳은 가수 정동원도 있고.
네.
네.
그래서 또 하동에서 왔다고 하면 일단 무조건 바로 첫 번째로 동원이라는 이름이 정동원 군이라고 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짝 묻혀서 저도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되더라고요.
네. 묻혀서는 아니고 아무래도 이제 하동군을 잘 몰랐던 분들까지도 아, 이렇게 노래 잘하는 가수 하동 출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았어 하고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많이들 이제 하동에 인재가 많다고 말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자, 우리 손빈아 씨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가요계를 쭉 가요인으로서 가수로서 걸어가실 텐데, 네.
네네. 네.
어떠세요? 각오 한 말씀.
아, 각오하는.
네.
일단 제 노래를 듣는 분들께 항상 이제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저는 이제 가수 시작하고부터 계속 그런 생각으로 지금 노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손빈아를 이제 알 수 있게 많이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제 노래를 들었을 때 감동을 느낄 수 있게 최대한 열심히 그러니까 무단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거밖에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아요.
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열심히 하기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네네.
굉장히 성실하시고 또 예의 바른 가수로, 네, 그 모습 그대로 아마 잘 지켜가시리라 생각합니다.
네네.
자, 그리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하동뿐만 아니라 전 국민, 막 세계인들이 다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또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 해주세요. 요즘 우리 하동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들잖아요.
네. 네. 네.
우리 손빈아 씨가 희망의 메시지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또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으시잖아요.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오히려 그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움츠려 있기보다 이렇게 마스크 착용, 이렇게 손 소독도 해서 예방을 잘 하신 다음에 저는 이제 항상 산을 다니고 있어요. 또 산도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그 움츠려 있기보다는 면역력을 기르는 그런 운동을 간단하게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생활 속의 방역을 지키면서 가벼운 운동 정도를 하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다.
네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끝인사하기 전에 우리 또 비나 씨 오늘도 이렇게 착용을 하고 왔는데, 착신을 하고 왔는데, 깨끗하.
네, 네. 이게 네, 흙이 묻어서.
<laughs> 요 신발이 아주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구두라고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예, 이 우리 그 임영웅 가수님이요.
누구예요?
이번에 미스터 트롯 진이 되셔가지고 그 101인에게 다 이제 구두 선물을 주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이제 제가 이 감사한 마음에 항상 이렇게 행사할 때도 그렇고 이제 나갈 때도 그렇고 항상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예, 항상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아, 우리 임영웅 씨도 노래도 잘하시지만 마음도 따뜻하시네.
네,
혼자 다 그 선물로 갖지 않고 200켤레인가 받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죠? 네, 그 구두를 뭐 후배분들, 동료분들까지 함께 출연하셨던 분들 위주로 해서 이제 다 나눠 가지셨군요.
네, 너무 감사하죠.
<gasps> 세상에.
네,
그러게 감사한 일이네요. 자, 우리 지금하동TV 시청자분들께 끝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어, 이 손빈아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손빈아 TV도 혹시 구독 안 하셨으면 <laughs> 구독, 예, 좋아요 해주시고요.
<laughs> 네.
예, 그리고 우리 지금하동TV, 예, 지금 구독자 3만 명 넘었지 않았나요?
네, 넘었어요.
아, 엄청 빠른 시간에 3만 명이 이렇게 됐다는 건 진짜 엄청나게 대단한 일이거든요. 제가 봤을 땐 구독자 뭐 10만 명은 그냥 금방 훌쩍 넘을 것 같고요.
<laughs>
예. 제가 100만이 될 때까지 저희 손빈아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하동 사랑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독대에 숨몰든 그 세월이 그 얼마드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